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예.
네, 오늘 조금 색다른 걸 준비해봤어요.
응.
제가 남자 사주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 사주의 기운을 보시고 미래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이 좋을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지 한번 봐주세요.
응. 예, 예. 응. 아, 아, 좋을지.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천구백팔십이 년
팔십이 년이면은, 음, 음, 개띠 음미술생, 음, 음.
삼월 칠일
양력이에요?
음력입니다.
음력, 음, 음.
네, 네, 남자분이십니다.
남자분? 음, 남자. 오케이. 재주가 많다 그러시네? 자, 우선 이 사람의 성격 부분 같은 거부터 얘기를 할게요. 어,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지만도 굉장히 자상하고 부드럽고 말이 많다.
음,
애교가 많다. 그 말은 내가 이쁨 받기를 원한다. 내가 관심 받기를 원한다. 라는 얘기랑 비슷한 거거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좀 사주에 좀 외로움을 많이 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사람이 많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남자가 남자의 사주로 가기보다는 약간의 여자, 만약에 어, 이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음, 여자가 좀 내 사업을 한다든지 내가 위치적으로 어느 정도 좀 자리가 잡힌 여자를 만나면 이 사주를 잘 풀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가 내조한다 얘기하잖아. 오히려 남자가 조금 내조를 어, 하는 그런 형태로 돌아가면은 이 남자는 더 본인의 그 사주대로, 그다음에 본인의 그 성격대로 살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나와죠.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요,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재주가 많다라고 그래. 사람을 기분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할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말에 언변의 재주가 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 남자는 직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말하는 직업, 사람을 다루는 직업, 음? 그런 쪽으로 나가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어, 얘기를 한다 보면은 말 많이 하는 뭐 교수, 뭐 선생님, 안 그러면 아나운서, 그 다음에 어, 이 남자 사주에는 또 물이 또 있기 때문에 음... 장사도 나쁘진 않겠어. 장사도 나쁘, 어, 나쁘지 않겠지만 이 남자의 주특기는 말로 하는 직업을 가져라 하는 게 제일 본인이 풀어먹기가 좋은 직업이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남자의 흐름을 보면요, 크게 그렇게 고생을 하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산전수전 겪어가지고 어렸을 때 뭐 부모가 뭐 힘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올라왔다, 약간 그러기보다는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운때가 맞는 형국이야. 운이 좀 좋은 형국이라 그럴까? 그러니까 같이 만약에 시험을 봤어. 같은 또래의 시험을 봤어.
네.
근데 입사를 해도 조금 빨리 된다든지, 그다음에 거기 있어 내 인지도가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조금 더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때는 타고나 있다라고 그러고, 어, 우리는 이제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신령일전에 조상전을 보잖아.
이 집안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이 친구를 만약에 어, 잘 빌어, 집안 자체는 잘 빌어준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공을 많이 들인 집안이야. 어, 어렸, 음, 젊, 그 윗대 할머니들이 좀 공을 많이 나, 내려왔던 직업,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 이런 자손들을 칠성자손이라 그러는데, 이 자손이 이 공덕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살았으면은 어, 그리고 이분이 이분의 그 부모 역 부모 그럼 그 윗대 그 할머니 전에서도 많이 빈 걸로 보여지거든. 그러니까 그랬으니까 이분 자체는 좀 운이 좀 튀어 있는 형국이다라고도 얘기가 나와지고, 이분 자체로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부족한 게 없어요. 운이 그래. 뭐 아홉 수를 넘기고 몇 수를 넘기고 하더라도 그렇게 힘든 게 없다라고 그래. 근데 이분이 지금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나는 한 걸로 보여지는데? 아, 자손들이 보여져?
어, 자손이 보여요?
어, 자손이. 자손이 보여?
혹시 몇 명이나?
두 명.
아, 그래요?
음.
맞습니다. 현재 결혼을 한 상태입니다.
그죠, 그죠.
네.
결혼한 지는 지금 한 칠 년? 칠, 팔 년 되지 않았나 싶은데?
어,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고, 고, 그 정도의 선일 것 같아. 십 년은 아직 안 된 것 같고, 그래도 한 뭐 오 년에서 한 칠, 팔 년 사이로 이렇게 된 것 같아.
네, 네,
근데 이 남자 흐름 자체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남자 같은 경우는 본인이 남자 역할을 해서 총대를 매는 것보다는, 어? 이 남자가 잘 자기 사주를 풀려면은 여자가 와이프 되는 분이 더 성공한 사업가라든지 내 분야의 특수 전문 분야라든지 그런 쪽에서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만나서 본인이 외조를 하고 살면 어? 본인의 기운을 조금 낮추고 집에다 좀 많이 묶어두고 그리고 어, 외조를 한다 그러면은 이분 편해요. 편해. 근데 뭐가 있냐? 이분 사주는 내가 아까 그랬잖아. 외로움이 있다고.
네.
좀 외로움을 많이 탈 수 있다고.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분께서 밖에서 많이 바쁘시면 그래도 바빠도 집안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지.
음,
음, 그래야 이 남자가 외롭지 않은 길을 가는 거야. 이렇게 계속 그냥 여자가 바깥으로 나가 놀고 남자가 집안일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한계치가 좀 올 때가 있어. 이 남자가. 외로움을 조금 더 극하게 탈 때가 있어. 그 시기가 있어. 그 시기만 잘 넘기면 되는데 지금 현 상황으로는 본인도 올해는 바빠지는 형국이야. 작년에도 바빴어. 아홉 수였고 남들은 뭐 이렇게 치이고 저렇게 치인다라고 하지만 이 사람은 크게 그렇게 힘든 게 없다라고 그래. 그렇네.
어, 저는, 어, 이분 지금 결혼을 한 상태잖아요.
음. 음.
부부가 이제 공인인데,
자손들이 엄청 똑똑하대 그러고.
아, 그래요?
음.
어,
막 책을 줄줄줄줄 외우는 형국 있잖아. 글자가 막 툭툭툭툭 떨어지는.
네.
난 그렇게 보여져. 애기들이 똑똑하대 또. 음.
지금 얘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미래의 배우자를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네요.
음. 음.
알 수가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점집에 와서 점을 보면 네.
어, 음. 그렇죠. 어느 형태인지도 알 수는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근데 그건, 어, 이제 그게 있어.
음,
우리가 바라봐 주는 거는 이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가는 사람을 만나면은 괜찮다. 안 그러면 이런 사람을 만날 것이다. 점을 찍어줄 수 있는데 인간이 거기서 만약에 선택을 또 잘못하잖아요.
네.
그러면 또 이거는 또 틀어져요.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이미 기혼자이기 때문에 점 자체가 그렇게 나오는 경우인 거지.
음,
지금 이 남자의, 이 남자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여자 역할을 하고 있는 남자야. 어. 집안에서 더 아이를 많이 케어를 하고 아이들하고 있는 시간이 더 많고, 어.
네.
와이프보다는 집안을 더 많이 신경 써야 되는. 요리도 본인이 직접 하고, 어. 그렇게 해서 내조를 하는 남, 외조를 하는 남자로 보여진다고.
아, 너무 정확합니다. 진짜로. 짜고 친 줄 알겠어요, 선생님.
<laughs>
장윤정, 도경완.
아, 장윤정 씨하고 도경완 씨.
네. 네. 이 사주는 도경완.
그, 어, 아, 이게 도경완 씨 사주야.
네.
어. 아, 그래서 이렇게 말로 하는 직업을 풀어라라고 하셨구나.
네.
어.
바뀌는 건 없나요, 선생님? 점사가?
근데 여기 도경완 씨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이게 참아오는 게 있거든?
네.
근데 그게 한 번에 폭발이 되는 시기가 한 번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안에서 쌓아, 어느 부부든 간에 이렇게 쌓아놓고 말 못하고 각자만의 고민들은 다 있잖아.
네.
근데 그 시기를 조금 잘 넘겨야 돼. 왜냐하면 이 도경완 씨는 감수성이 굉장히 예민한 분이에요.
음,
그다음에 감성적이고 작은, 여자들이 그러잖아.
네.
작은 말에 사소한 말에 감동하고 고마워하고, 근데 작은 거 하나에 또 상처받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장윤정 씨 내가 옛날에 사주 봤잖아.
음,
그분은 덩어리가 듬직듬직하고 그냥 그렇게 신경을 크게 못 써.
네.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써. 본인이 원체 바쁜 것도 있고.
음,
근데 이렇게 어, 도경완 씨가 서포트를 해주니까 장윤정 씨가 밖에 나가서 크게 큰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 응? 근데 올해 도경완 씨도 바빠요.
아, 그래요?
자기 일적으로 바빠요.
음,
음. 그 애들을 하고 나오는 프로그램 아직도 하시나? 그거?
네, 아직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 둘째가 엄청 똑똑하다며, 끼가 엄청 많다며, 둘째 귀엽다고 얘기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네, 네. 네. 음,
근데 첫째가 애가 굉장히 똑똑한 아이예요. 그, 그, 그 자손은 학자로 키워도 될 만한 자손이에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논리정연하고 따지고, 왜, 그러니까 육하원칙 따져서 왜 그러는 건지 그 이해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다음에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 자손이라 그래.
음.
음. <laughs>
이 두 부, 이 부부의 어, 궁합은 어느 정도 잘 맞나요?
음, 음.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싶어.
칠십 퍼센트면 매우 높은 거예요.
음, 칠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싶어.
음,
음, 이게 남자, 여자 합이 약간의 뭐 거꾸림은 있어도 그건 중요하지 않잖아요.
네.
어, 이건 한 가정을 이렇게 봤을 때 지킬 수 있는 힘들, 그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그래.
음,
음, 기운이 좋네요. 뭐 쇼인도, 이, 이 기운이 뭐 쇼인도 부부일 수도 있고, 솔직히 여러 가지 사람들은 모르잖아.
네.
근데 이 합은 괜찮은 합이에요. 내가 그때 장윤정 사주를 기억을 하고 있거든.
네.
음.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